Green 알지비니까요. 알지비. Green 값은 이것도 색온도가 안 나옵니다. 그다음 이거는 blue죠. Blue. Blue도 색온도가 안 나옵니다. 색온도를 측정할 수가 없는 거죠. 되게 찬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white. White를 측정해 보니까 요거는 육천이백 케이가 지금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 amber. Amber를 딱 섞으니까 요것도 안 나와요. 전혀 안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요거를 다 올려보겠습니다. 그래서 white까지 채보니까 얼마가 나오냐면 색온도가 만 오천 룩스가 나옵니다. 만 오천 룩스. 그죠? 만 룩스. 그럼 목사님 얼굴이 엄청나게 차게 나오겠죠? 차게 나옵니다. 그죠? 그러다 보니까 교회 같은데 알지비더블유에이를 쓰던, 알지비를 쓰던 색온도가 너무 차기 때문에 목사님 영상이 퍼렇게 나오죠? 그래서 할로겐을 갖다 넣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그런 걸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는 연출용으로 사용하면 되지만 어떤 그 알지비를 써가지고 화이트를 만들어서 목사님 영상을 쓴다든가 그러면 색온도가 너무 차게 나오기 때문에 문제가 많이 생겨서 교회가 퍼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거는 연출용으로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색온도 조절을 하려면 이건 special하게 어, 만들어야 됩니다. 알지비도 쓰고 어, 그 다음에 알지비 쓰고 색온도의 영상 차이도 문제도 없이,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어, 그거에 대해서 개발을 하고 있고요. 만약에 출시가 되면 저희들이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